그 어린이집에 빨리 보내냐 안 보내냐의 가장 큰 사실 걱정거리는 아이와의 애착일 거예요.
네.
사실은 저희 전문가들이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권장해드리는 시기는 만 2세입니다.
음. 만 2세.
왜냐면 애착 기간이 실제 0에서 2세까지예요.
네네.
그러니까 2세가 끝나게 되면은 어린이집에 가가지고 아이가 즉 다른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을 해보는 걸 좀 권장을 하죠.
음. 음.
근데 언어가 늦다라고 하면 저는 더 빨리 보내라고 말씀드리는 편이에요.
네네.
물론 애착도 정말 중요할 거예요.
음.
중요한데 사실은 가정에서 엄마가 줄 수 있는 언어적인 양 자체가 좀 어린이집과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.
네네.
네, 어린이집에서는 아이가 친구랑 언어 자극도 받기도 하겠고요. 선생님이라든지 다양한 환경에서 받을 수 있는 언어 자극이 좀 많단 말이에요.
네. 음, 음.
근데 집에서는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언어가 느리면은 조금 더 일찍 보내는 권장을 하면서 대신 집에서 그만큼 질적으로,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질적으로 아이랑 애착관계를 맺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.
네. 음. 네네. 네네. 음, 음.